In the beginning when God made Adam and Eve, 태초에 He created the garden. And put them in that garden. Adam and Eve were not separated from God who was in heaven. Because it says Adam walked with God every single day in the cool of the day. 성경에 보니까 아담이 날마다 주님과 동행했습니다 so Eve, beings, 네, 거닐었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아담과 허안은 인간으로서 하늘에 이 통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이 하늘이죠. And they could freely be in heaven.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자유롭게 하늘에도 영역도 가고 And freely walk upon the earth. 또 땅에서도 거습니다즉 열린 통로가 있었습니다. But when the fall happened, 그러나 죄로 타락했을 때 What happened was they could no longer have access to heaven. 어떻게 됐습니까? 더 이상 하늘로 가는 통로가 있지 않았습니다. They could have access on the they could go on the earth. 바다에 가는 타락하는 이제 땅에서는 거닐 수 있었어요. But they could no more step into the realm of heaven. 그러나 더 이상 하늘의 영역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Where God's house was? 바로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집이 있었고. And the mountain of God was? 그리고 하나님의 사니 있는 하늘. 더 이상 사람이 그쪽으로 가는 통로가 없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 때문에 아닌가 분리됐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계속됐었죠. 그러다가 예수님 때 달라졌습니다. 예수님 오시고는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삼일 후에 부활하시고 모든 것을 주님 바꾸셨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누구든지 예수님 믿으면 예수님이 죽으시고 삼일에 부활하시. 믿으면 그리고 죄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고 이런 걸 믿으면 이제 누구든지 하늘로 가는 통로가 열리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집이 하늘로, 우리는 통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주님 보좌 앞으로 갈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종교에서 가장 큰 거짓말 중에 하나는... 이제 여러분이 거듭났으면 천국 가려면 죽어야지 간다라는 거짓말, It's not true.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When you die, you will go to heaven. 물론 여러분이 죽으면 천국 갑니다. But from the moment you are born again, 그러나 여러분이 거듭나는 순간 you have back into the realm of 여러분은 하늘에 가는 통로가 열린 겁니다. Through Jesus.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